네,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아멘. 예. 감사하며 노래하면서 아, 성, 성벽 봉헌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아, 봉헌식을 하는 것입니다. 아, 예루살렘에 드디어 성벽을 다 지었고요. 그래서 이제 봉헌하는 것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에, 예루살렘 성벽이 다 지어졌다는 건 이제 예루살렘 성이 정상적으로 어, 기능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아, 도시로 회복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에, 약속, 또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과 아, 다윗의 영광을 기억하면서 예루살렘 성벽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거죠. 오늘 이 본문에서는요, 특별히 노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게 하려 했다라는 것이지요. 느헤미야서의 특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성벽이 있고 성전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제사도 나오긴 하지만 제사보다는 더 많이 나오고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누가 하는 것이냐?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 시대에 이들은 전적으로 찬양만 하던 사람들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요. 근데 그들이 이제 성벽 봉헌식에 이제 이들을 데리고 와서 찬양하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금을 치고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였다라는 겁니다. 노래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여기에는 이제 그 악기를 가지고 찬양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오늘날로 치면 성가대죠. 그렇죠? 성가대입니다. 그 성가대를 데려다가 이렇게 하려고 노래하고 봉헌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에서 모여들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래하는 자들은 예루살렘 주변 마을에서 그 살았기 때문입니다. 마을을 이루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전 주변에서 언제든지 찬양할 일이 있으면 와야 되기 때문에 멀지 않은 가까운 곳에서 모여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전의 봉헌식을 진행하게 되는 거고요. 제사장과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을 정결하게 하고, 당연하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질 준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사장과 레위인을 정결하게 한 일들, 또 백성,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한 일과 더불어서 노래하는 자들처럼 이렇게 준비하고 하나님을 섬길 준비를 하는 이 일들은 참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삶의 중심이 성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찬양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이 이 귀한 봉헌식에 또 쓰이게 되는 것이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의 중심이 예, 여러분의 성전, 곧 하나님이 되시기 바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주변에 거하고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또 아름답게 쓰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